이건 이미 예견된 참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컨닝을 한 학생들에 대한 어떤 비판과 지적의 목소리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하지만 저는 오히려 교수의 입장에서 해당 과목의 시험을 진행했던 또 과목을 진행했던 교수 그리고 학교 당국에 훨씬 더 중대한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잘못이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사태는 정말 좀 본질을 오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마치 그 학생들만이 잘못한 것이냐 어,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전혀 본질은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챗지피티 등등을 일상적으로 사용한 지가 벌써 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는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또는 과제를 할 때 에이아이를 쓴다라는 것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교 당국은 육백 명이 비대면으로 시험을 치면 반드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컨닝을 하겠다는 유혹에 빠진다라는 것들을 전제하고 준비를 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학교 측에서 또는 교수는 사전에 그러면 이럴 때 에이아이를 쓰지 못하도록 명확하게 규정을 정해주거나 또는 처벌 규정을 명확하게 안내를 하고.